우리 병원에 전설이 있습니다.
선생님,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이고, 또 찔러야 하나.
혈관이 잘 안 보이네요.
사라가 환자에게 정맥 주사를 놓고 있는데 혈관이 잘 보이지 않아서 고생 중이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찾기가 어려워지네.
어? 잠깐, 죄송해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라는 결국 실패했다. 옆에 있던 미셸이
제가 해볼게요. 선생님, 죄송해요. 이번에는 제가 해볼게요. 이런. 잘 안 되네요.
결국 미셸도 실패했다.
이럴 때는 바로
사라가 병실 전화기로 누군가를 호출한다. 호출을 받고 누군가 병실 문을 열고 등장하는데
저를 찾으셨다고요?
소피, 도움이 필요해.
우리 둘 다 실패했어.
알겠어요. 바로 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설. 정맥주사 퀸이 나타났다.
선생님 많이 아프셨죠?
그래요. 혈관이 안 보인다더군요.
괜찮아요. 제가 찾아드릴게요. 먼저 손을 따뜻하게 만들어 볼까요?
환자 마음을 먼저 편안하게 하고 진짜 실력은 기술이 아닌 마음부터 잡는 거죠.
혈관이 여기 있네요.
어머, 정말?
살짝 따끔할 거예요. 하나, 둘. 들어갔어요.
어머! 전혀 안 아팠어요.
다행이네요. 원샷 성공.
소피 역시 대단해.
진정한 베테랑.
소피가 또 해결했다며?
동료 간호사들이 소피를 칭찬한다.
선생님들, 누가 제인 간호사님 좀 불러주세요.
할아버지가 병동에 들어오면서 바로 간호사 제인을 찾는다.
제인 간호사, 불러주세요. 제인이 주사 제일 잘 놓으니까 나는 제인 간호사만 찾는 거예요.
우리 병원에서 정맥 주사를 잘 놓는 간호사 전설이 있어요. 너무나도 신기한 건 내가 아는 전설들은 모두 한국 출신 간호사님들. 주사 하나는 정말 한국 출신 간호사들이 최고. 정맥주사 성공의 비밀은 세 가지예요. 첫째, 환자 마음 편안하게 하기. 둘째, 충분한 혈관 촉진. 셋째, 정확한 각도와 속도. 이 쉬운 걸 왜 못하지?
구독과 좋아요는 소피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많은 이야기로 돌아올게요.